짹오랜통과 함께하는 수학교과서 구십육, 구십칠 쪽 풀어보기입니다. 짹오랜통씨 대사 읽어주세요. 사회를 맡은 짹오랜통입니다. 알로는 없어요. 안심, 안심. 이 저기 있는 거 알로사우루스 아닌가요? 진짜요? 헐. 사회 끝나고자 날 없는 공룡으로 만들다니. 페이지 구십육 쪽입니다. 일. 도형을 관찰해봐요. 선분으로만 둘러싸인 도형을 찾아보시오. 네, 지금 이 도형을 말하는 건 바로 이것들인데요. 선분이 무엇, 무엇인지는 다들 아실 거라 생각해서 굳이 설명은 하지 않겠습니다. 자, 가 세 개의 선분으로 둘러싸여 있죠? 가는 맞습니다. 하지만 나는 네, 동그라미지요. 하지만 동그라미가 변, 동그라미 변으로 이루어지지 않았, 않으니까 나는 제외되고, 제외하고 다도 선분으, 선분으로 둘러싸여 있고요. 라도 마찬가지입니다. 마는 두 개가 둘러싸여 있지만 하는 아니고요. 바는 맞고 사는 아니고 아는 맞습니다. 피 구십칠 쪽입니다. 일 번 다각형을 관찰해 보시오. 변이 세 개인 다각형을 모두 찾아보시오. 이 중에서 변이 세 개인 다각형을 찾으란 것인데요. 자, 아, 아죠? 그리고 나도 세 개 변으로 둘러싸인 다각형입니다. 일단 삼 번 일, 이 문제는 나와 아고요. 그 다음 변이 네 개인 다각형을 모두 찾아보시오입니다. 변이 네 개라면 다, 한, 둘, 셋, 넷, 네 개죠? 라도 한, 둘, 셋, 넷, 네 개죠? 바도 한, 둘, 셋, 네 개고 마도 한, 둘, 셋, 네 개예요. 그러니까 이 네 개가 되겠습니다. 그 다음 문제, 변이 다섯 개인 다각형을 찾아보시오. 변이 다섯 개인 다각형은 일단 가가 있죠. 한, 둘, 셋, 넷, 다섯. 그리고, 그리고 변이 여섯 개인 다각형을 찾아보시오에서는 사 하나밖에 없습니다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그 도형, 도형 이름 다각형의 변의 수에 따라 세 개이면 삼각형, 변이 네 개이면 사각형, 변이 다섯 개이면 오각형 등으로 부릅니다. 이 뒤에 거 못한 건 그냥 이해해 주세요. 까먹었어요.
마무리입니다. 종이에 팔각형과 십각형을 그려보라고 했죠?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하니까 좀 불편하네요. 아, 진짜 꼬리 왜 이래. 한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잠깐만요. 다시 봐야겠네. 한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. 뭐야, 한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. 여덟 개 맞네요. 좀 피곤해서. 네, 십각형? 아, 너무 많은데, 이거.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된 건가요? 잠깐만요. 한, 둘, 셋, 넷. 아니, 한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아홉, 아홉 개네요. 역시 십각형 그리긴 어려워. 이렇게 하면 뭐 십각형 되겠죠? 어? 호박 선생이, 아니 짹오랜통 선생이 지금 알로한테 씹혔네요. 어, 옆에 있는 떨어져 있는 거 유서 같은데. 읽어보겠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한다. 뭔 유서가 이렇죠? 일단 호박 선생 씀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